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삼십구 호 제팔 면 기사입니다. 부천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 이용자 모집. 부천시가 오는 팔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 이용자를 모집한다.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은 이용자에게 사회서비스 이용권, 전자바우처를 발급해 원하는 서비스 및 제공기관을 선택 후 이용하도록 하는 수요자 맞춤형 복지사업이다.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은 우리아이 심리지원 서비스, 아동비전형성 서비스, 장애인 보조기기 렌탈 서비스, 정신건강 토탈케어 서비스, 장애인 맞춤형 운동 서비스, 시각장애인 안마 서비스, 우리가족 통합심리지원 서비스 등 일곱 개로 이루어져 있다. 지원 대상은 아동, 장애인, 노인 등 취약계층으로 모집 인원은 총 팔백삼십 명이다. 이용을 희망하는 사람은 오는 팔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신분증, 건강보험증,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 서비스별 증빙서류를 지참해 주민등록상 거주지 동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하면 된다. 선정된 대상자는 구월부터 열두 개월 동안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부천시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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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버컨 점 고 점 케이알 새소식 게시판을 참고하거나 부천시 콜센터 지역번호 공삼이 삼이공 삼공공공 또는 통합돌봄과 지역복지팀 지역번호 공삼이 육이오 구공이이으로 문의하면 된다. 부천시 전력 빅데이터 활용해 취약계층 발굴 관리 강화. 부천시 시장 조용익은 한국전력 부천지사 지사장 민영석, 한전엠씨에스 부천지점 지점장 안훈 과 지난 십일 위기가구 발굴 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행정안전부는 주민 최일선 기관인 동단위에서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 과 지역사회 공동체를 활용해 복지 안전 사각지대 문제를 해소하는 혁신적 모델을 개발하고 있다. 부천시는 정부 정책 방향에 발맞춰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 연속 행정안전부 공모사업에 참여해 스마트 복지안전 공동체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특히 마을 단위 촘촘한 복지안전망 강화를 위해 시민 참여를 이끌고 다양한 유관기관과 협업하고 있다. 이번 업무 협약에 함께한 한국전력 부천지사 은 부천시 사업체와 가정을 대상으로 안정적 전력을 공급 관리하고 있다. 일상생활 속 전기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전력에 관련된 방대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다. 또한 한전엠씨에스, 한전자회사는 전기기술 전문가를 통해 전력량 검침, 전기체납자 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하며 다양한 가정에 방문해 현장 체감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부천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각 협약기관의 자원을 적극 활용하고 상호연대 협력 방안을 적극 모색해 위기가구를 적극 발굴 지원할 계획이다. 먼저 한전의 전력 빅데이터를 활용해 고위험 일 인 가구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전력 데이터를 상시 모니터링한다. 급격한 전력량 변화 등의 이상신호를 감지하게 되면 신속하게 개입해 건강상태 등 안부를 확인한다. 더불어 한전엠씨에스의 전기기술 전문가가 전기료 체납가구 등 위기가구를 직접 방문해 전기분전반 점검 등 전기안전 관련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와 함께 부천시 온라인 마을 플랫폼 스마트온, 온, 부천 앱을 활용해 대민 서비스 과정에서 발견되는 위기가구를 신속하게 부천시에 전달하고 그 처리 결과를 상호 공유하게 된다. 박화복 복지위생국장은 이번 협약에 참여하신 한전 및 한전엠씨에스 기관장님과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부천시 복지안전망이 더욱 강화돼 위기가구를 효율적으로 발굴하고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향후 부천시는 한국전력 부천지사와 한전엠씨에스 부천지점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복지안전 사각지대 발굴 요령 등 찾아가는 교육을 진행하고 협력사업 추진의 문제점은 없는지 지속적으로 살필 계획이다. 부천시 미세먼지 저감 잘했다 삼 년 연속 우수기관 선정. 부천시 시장 조용익는 경기도가 실시한 이천이십사 년 미세먼지 저감 우수시군 평가에서 삼 년 연속 우수기관에 선정됐다고 밝혔다. 이번 평가는 도내 서른한 개 시군을 인구수에 따라 세 개 그룹별로 나눠 진행됐다. 경기도는 미세먼지 발생원 관리 등 세 대 분야 스물한 개 지표에 대한 자체 평가 칠십 퍼센트와 우수 특수시책에 대한 전문가 평가 삼십 퍼센트를 합산해 점수를 냈다. 시는 미세먼지 다량 배출 지역 지정 및 관리, 민관 협업 비산먼지 저감 활동, 취약계층 실내 공기질 개선 지원 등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적극적인 행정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다. 특히 미세먼지 고농도 발생 시기인 제다섯 차 계절관리제 기간 이천이십삼 점 일이 물결표 사인 이천이십사 점 삼 에는 수송산업 생활 등 분야별로 강화된 대기오염 감축 정책을 추진해 초미세먼지 농도가 지난해보다 십사 점 삼 퍼센트 감소 이십팔 이십사 슬래시 하는 성과를 달성했다. 더욱이 지난 오 년간 초미세먼지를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줄여 대기 환경 개선에 이바지하고 있다. 김우용 부천시 도시주택환경국장은 부천시 미세먼지 저감 정책이 꾸준한 성과를 내 대기질이 눈에 띄게 개선되고 있다며 앞으로도 쾌적한 대기 환경을 조성하고 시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시흥시 장애인 평생학습권 강화할 전담팀 신설. 시흥시 시장 임병택는 지난 팔 일 조직 개편을 통해 장애인 평생학습 전담 추진을 위한 평생교육원 평생학습과 내 장애인 평생학습팀을 신설했다고 밝혔다. 시는 교육부와 국립특수교육원 주관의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지정을 목표로 장애인 평생학습협의회 구성 운영, 민관 장애인 평생학습 관계자 학습 모임 운영, 장애 유형 정도별 맞춤형 평생학습 프로그램 기획 운영 등 장애 친화적 평생학습 기반 마련에 힘쓸 계획이다. 또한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조성 및 평생학습 사업의 체계적 추진을 위해 수립한 시흥시 장애인 평생학습 지원계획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팔 년에 따라 장애인 평생학습 접근성 향상을 위한 장애인 평생학습 공간 조성, 장애인 평생교육 전문 강사 양성, 장애인의 수요를 반영한 양질의 프로그램 개발 등 중장기적 추진 과제에 대한 실행력 확보에도 힘쓸 예정이다. 한편 시는 시흥시 장애인 평생학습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해 장애인의 평생학습권 보장을 위한 법적 근거를 마련했으며 성인 장애인을 위한 평생교육 프로그램과 이용권 지원 사업 등 평생학습 활성화를 위한 사업도 활발히 시행하고 있다. 시흥시 경기주택도시공사 시흥도시공사 시흥대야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본격 추진. 시흥시 시장 임병택는 십일 경기주택도시공사 이하 지에이치 본사에서 지에이치 및 시흥도시공사와 시흥대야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상호협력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협약식에는 임병택 시흥시장, 김세용 지에이치 사장, 정동선 시흥도시공사 사장 등이 참석했다.
협약에 따라 세 기관은 시흥대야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타당성 검토 및 현안 이슈 공동대응 지구 지정을 위한 토지 소유자 동의율 확보, 지역 주민 의견 반영 및 지역 발전을 위한 상호 협력에 힘을 모으기로 했다. 시흥대야역 일대는 국토교통부 도심 복합사업 열차 후보지로 지정됐다. 이 사업은 생활사회간접자본, 에스오씨, 확충, 교통환경 개선, 품질 높은 주택 공급 등 도심 개선을 위해 지구 지정 제안이 추진되고 있다. 임병택 시흥시장은 균형 발전은 시흥시 어느 곳에 살든지 오십팔만 시민 모두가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공정과 평등의 과제다. 이번 협약을 계기로 세 기관이 긴밀하게 협력해 혁신적인 재창조를 통해 새로운 원도심 재개발 사업의 성공적 모델이 되도록 함께 만들어 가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해 사업성을 높인다. 능곡동 저소득 취약계층 대상 찾아가는 보건복지 상담 추진. 시흥시 능곡동 행정복지센터 동장 김소연은 칠월부터 구월까지 저소득 취약계층 중 홀몸 노인 가구와 중장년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삼 분기 찾아가는 보건복지 상담을 진행한다. 찾아가는 보건복지 상담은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위기가구를 발굴하기 위해 진행하는 사업이다. 기존의 복지 대상자뿐만 아니라 사회적 고립, 정보 부족으로 복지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주민들에게 통합적인 종합상담을 통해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 적극적이고 예방적인 복지를 실현하고자 능곡동에서 자체적으로 진행 중이다. 특히 능곡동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와 협업해 혼자 거동하기 어렵거나 독립적인 일상생활 수행이 어려운 경우 수발할 수 있는 가족 등이 부재하거나 수발할 수 없는 경우 공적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거나 서비스 이용 중 불가피한 공백이 발생한 경우 등 총 삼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돌봄 일곱 대 단기 돌봄 서비스, 생활 돌봄, 동행 돌봄, 주거 안전, 식사 지원, 일시보호, 재활 돌봄, 심리상담을 연계할 예정이다. 김소연 능곡동장은 앞으로도 관내 취약계층 주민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위기가구를 적극 발굴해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다.